네, 안녕하세요. 멘탈이 전부다의 철영입니다. 네, 특별한 이벤트 없는 조용한 나날이 이어지는 가운데 오늘은 오랜만에 시장이 눈에 띄게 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나스닥이 일 퍼센트 넘게 하락하면서 강한 조정을 받았고 암호화폐 시장도 어제의 상승 중 일부를 되돌렸는데요. 오늘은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일단 오늘 시장이 약세했던 가장 큰 이유는 연준의 금리 전망이 급등했기 때문입니다. 바로 하루 이틀 전까지만 하더라도 거의 팔십 퍼센트에 육박했던 유월 금리 동결 전망이 다음 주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갑자기 하락했습니다. 반면 금리 인상 가능성은 삼분의 일 수준까지 상승했는데요. 이렇게 된 가장 큰 이유는 세계 중앙은행들의 연이은 금리 인상 덕분입니다. 얼마 전 유럽 중앙은행은 앞으로도 상당 기간 금리를 더 올릴 수 있다고 말했고, 어제 호주 중앙은행이 금리를 올린 데 이어 오늘은 최근 삼 개월간 금리를 올리지 않았던 캐나다까지 금리 인상에 동참하면서 연준 역시 금리를 올리는 것 아니냐는 의견이 커진 것이죠. 이렇게 금리 전망이 올라가며 미국의 국채금리 역시 최근에 횡보 흐름을 깨고 상승세로 움직이기 시작했는데, 이게 나스닥이나 금, 암호화폐 같이 금리에 민감한 시장들에게 악영향으로 작용했습니다. 금도 달러 강세 예상에 따라 곧바로 하락했고요. 그리고 암호화폐 역시 달러와 역상관관계를 가지는 대표적 자산이기 때문에 오늘 안 좋았는데요. 암호화폐 시장은 안 그래도 연 이틀 세계 일, 이 위 거래소가 에스이씨로부터 기소당하는 악재가 있었기 때문에 더욱 하방 압력이 강했습니다. 오늘 크게 하락한 암호화폐들을 보시면 대부분이 에스이씨로부터 증권으로 지목된 코인들입니다. 이 녀석들이 오늘 하락을 주도한 거죠. 이처럼 안 그래도 투심이 별로였는데 금리 전망까지 오르니 불난데 기름 붓는 격이 된 것이죠. 그리고 미국 법원이 결국 바이낸스의 미국 자회사인 바이낸스 유에스에 자산 동결 명령을 내렸는데요. 이것은 고객 자금에 대한 동결이 아니라 바이낸스 유에스와 자회사 간의 자금 이동을 금지한 것입니다. 따라서 투자자들의 자금이 동결되는 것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소송은 아주 오래오래 가겠죠. 어제 기소당한 코인베이스도 기소 사유 중 하나인 staking 서비스를 중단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러면서 대법원까지 갈 것이라고 분명히 항거 의사를 밝혔는데요. 대법원까지 가게 되면 최소 사 년에서 오 년 후에나 결판이 납니다. 그렇게 되면 이번 반감기 다 지나서 다음 반감기입니다. 그리고 설사 패소한다 하더라도 어떻게 될까요? 핵심은 세 가지 정도인데요. 첫째, 거래소가 과징금을 낸다. 둘째, 토큰으로 지목된 열세 개 종목이 두 개 거래소에서 상장 폐지된다. 근데 이것은 반대로 전체 암호화폐 시장의 팔십 퍼센트에 달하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스테이블 코인은 미국에서도 문제가 없다는 반증이기도 해서 장기적으로 오히려 호재입니다. 그리고 셋째, staking 서비스가 중단된다. 이것들이 일 개 거래소에서 몇 년 후에 일어난다고 해서 뭐가 달라질까요? 아크인베스트는 코인베이스가 기소되어서 이십 퍼센트 하락한 날 사십만 주의 주식을 추가 매수했습니다. 먼지 같은 노이즈에 대중이 던질 때 투자자는 오히려 줍줍을 하는 것입니다. 이게 대중과 투자자의 차이입니다. 에스앤피는 오늘 대형 기술주들의 조정이 나오면서 소폭 하락했지만 강세장으로의 진입이 기정사실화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이전 최저 바닥 가격에서 현재까지 이십삼 퍼센트 상승했는데 공식적인 종가상 바닥 가격인 삼천오백칠십칠로부터는 마찬가지로 종가상 최고 가격인 사천이백팔십사까지 십구 점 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완벽하게 공식적인 강세장 전환까지는 영 점 이 퍼센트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미 추세상으로는 강세장에 돌입했다고 보는 게 맞겠죠. 천구백오십 년 이후 에스앤피가 약세장의 바닥에서 이십 퍼센트 반등한 일은 총 열세 번 있었습니다. 이후 첫 삼 개월 정도는 플러스였던 시기와 마이너스였던 시기가 비슷하게 있습니다. 이것은 급하게 올라온 만큼 조정이 뒤따랐기 때문이겠죠. 하지만 일 년 후를 보시기 바랍니다. 닷컴 버블 당시에 딱 한 번을 제외하고는 모두 상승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약세장 바닥에서 이십 퍼센트 반등했을 때가 최종 바닥이 아니었던 경우는 닷컴 버블 때 두 번, 그리고 금융위기 때 한 번, 그러니까 초강력 약세장들에서만 발생했고 전체 열세 번 중 세 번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그때조차도 일 년 후로 보게 되면은 딱 한 번을 제외하고는 전부 상승 마감했습니다. 이번에는 다를까요? 거기다가 이전에 이십 퍼센트 반등했다가 이후 다시 신저가가 나왔던 시기는 세 번 모두 중요한 추세전환 지표인 오십 주 이동평균선을 상향 돌파하지 못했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가짜 반등의 가능성이 높았던 거죠. 그런데 이 엄청난 닷컴 버블과 금융위기 때조차도 오십 주 이동평균선을 완전히 상향 돌파한 이후로는 수년간 상승장이 지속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바닥에서 이십 퍼센트 오른 것보다 더 강력한 추세 전환의 증거가 일 년 이상 지속된 하락에서 가격이 오십 주 이평선을 상향 돌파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그 일이 일어났죠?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할까요? 이렇게 강세장으로 전환된 이후에 일 년간 평균 상승률은 십칠 점 칠 퍼센트입니다. 심지어 금리 인상의 종료가 멀지 않은 이번은 어떨까요? 저는 평균보다 더 오를 거라 생각합니다. 거기에 이번에는 대선이라는 증시의 호재도 섞여 있죠. 대선이 있을 때 선거 직전에부터 선거까지의 상승장이 펼쳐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미국 국민 대다수가 직간접적으로 증시에 투자하고 있다 보니 선거를 앞두고 증시 끌어올리기가 펼쳐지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올해는 아직까지 평균적인 선거 전에의 성적을 따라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나쁜 게 아닙니다. 평균보다 낮다는 것은 평균 회귀에 의해 오히려 더 많이 오를 확률이 높아진다는 얘기입니다. 어퍼 사이드가 열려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지금 시점으로부터의 수익 기대율은 더 높아집니다. 이것을 선거 주기 사이클로 보면 더 명확해지는데요. 시장은 선거 전해부터 선거까지 평균적으로 상승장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이천이십이 년에 약세장의 그늘에서 벗어나느라 평균보다 훨씬 뒤처져 있습니다. 그런데 평균을 완전히 따라잡지는 못한다 하더라도 평균 회귀에 의해 어느 정도 가까운 수준까지는 따라잡을 것입니다. 그 얘기는 올해 강세장 시작 후 일 년 뒤는 오히려 평균보다 훨씬 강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거기에 강세장 시작 후 앞으로 일 년 안에 금리 인하가 시작되고 거기에 선거 상승장이 겹칩니다. 더 이상 무엇이 필요할까요? 나스닥은 오랜만에 강한 조정이 왔는데 당연한 거죠. 제가 얼마 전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빅테크들이 에이아이 테마와 맞물려서 강하게 상승했기 때문에 조만간 조정은 올 수 있다고. 그런데 그냥 그게 왔을 뿐 그 이상의 의미는 없습니다. 그냥 올 게 온 것뿐이죠. 계속 오르기만 하는 자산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많이 올랐으면 또 쉬어가기도 합니다. 반대로 많이 내렸으면 더 많이 오르게 되어 있는 게 시장의 리듬입니다. 충분한 조정을 거치고 나면 뒤처진 만큼 더 많이 오를 것입니다. 어, 그런데 요즘 계속 오르기만 하는 자산이 하나 있긴 한데요. 바로 테슬라입니다. 테슬라는 오늘도 나홀로 상승하면서 오늘도 오늘도 나홀로 상승하면서 무려 구 일 연속 상승했습니다. 근데 이것도 앞에서 말씀드렸던 시장의 흐름과 부합하는 모습입니다. 테슬라는 다른 빅테크 대비해서 상대적 하락폭이 훨씬 큽니다. 따라서 많이 내렸던 만큼 뒤처진 것을 만회하기 위해 더 많이 오를 뿐이죠. 근데 오늘은 테슬라도 의미 있는 단기적 고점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조만간 조정이 올 가능성은 있어 보입니다. 만약 내일까지 오르게 되면 십 일 연속 상승인데요. 아깝게 놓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런데 그런 일이 일어나더라도 슬퍼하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급하게 오른 만큼 조금 쉬어가는 것도 당연합니다. 너무 조급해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오르면 내리고 내리면 또 오릅니다. 최근에 많이 올랐던 자산들은 조정을 거치겠지만 더 길게 보면 작년부터 크게 내렸던 만큼 올해부터는 다시 오르는 시기가 시작될 것입니다. 하루하루의 가격에 연연해하지 말고 큰 그림 안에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작은 부분에 집착할 때는 잘 보이지 않았던 전체의 구도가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전체의 구도 안에서 현재 우리가 서 있는 위치는 지극히 낮은 곳입니다. 지금 서 있는 지점에서 앞으로 가야 할 길이 너무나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이것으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